6월 1일 개막식에서는 가수 이찬원, 김다현의 축하 공연도 계획되어 있어요. 6월 3일 오후 3시부터 계획되어 있는 전국노래자랑 로커도 빼놓을 수 없는 볼거리가 될것기에서 출발하는 서영호 대장과 함께하는 소백산탄의 <목소리> 안녕하세요. 먹구입니다. <목소리> 이번 주 단양에서는 제39회 소백산철 축제가 개최되는데요. 기간은 5월 31일 수요일, 다리안 관광지에서 소백산 산심제를 지내는 것으로 시작해서 6월 4일 밤까지 이어지지만 실질적으로는 6월 1일 목요일부터 볼거리가 많습니다. 여러 가지 눈에 띄는 행사가 많이 계획되어 있지만 그 중에서도 6월 1일 오후 7시 반에는 순번 무대에서 평소는트로트가요제가 개최되고요. 6월 1일 개막식에서는 가수 이찬원 김다현의 축하공연도 계획되어 있어요. 6월 3일 오후 3시부터 계획되어 있는 전국노래자랑 로커도 빼놓을 수 없는 볼거리가 될것 같고요. 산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6월 4일 오전 9시에 다리안 관광지에서 출발하는 서영호 대장과 함께하는 소백산 산행, 그리고 6월 3일과 4일 이틀 동안 댄스페스티벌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번주는 볼거리, 즐길거리, 먹을거리 많은 단양에 오셔서 힐링도 하시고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싹아 날려버리시는 게 어떨까요? 벚꽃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 축제 현장을 사전 답사해보았는데요. 이번주 단양 날씨도 좋다고 하는데 서둘러서 단양으로 여행 계획 잡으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벚꽃와 함께 잠깐 축제 준비 현장을 돌아보실까요?